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의 새로운 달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마치 새해가 시작될 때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는 것처럼 칠월 십칠일의 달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제공합니다. 이 새로운 달의 시기에 알아야 할 중요한 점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일. 집과 가족 생활에 대한 변화를 가져옵니다. 이는 마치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가거나 새로운 가족 구성원이 추가되는 것과 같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처음에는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의 삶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직관력을 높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내부의 목소리를 듣고 그것을 통해 삶에 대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어떤 것을 우선시해야 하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삼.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즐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거나 새로운 스킬을 배우는 것과 같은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우리 삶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만들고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기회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